안녕하세요 여러분, 즐기는 양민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새로운 이벤트입니다. 반갑네요. 아, 드디어 업밴을 벗어나는구나. 바로 가보죠. 페그오 칼데아 중공 이야기 프롤로그. 막부 말기의 무료한 남자. 무료한 남자? 기신계획. 어? 전에 한번 왔던 곳이죠. 과거 유신도시 사이타마. 이것은 뜻을 이루지 못하고 막부 말기에 쓰러져간 수많은 영걸들이 패권을 겨룬 투쟁의 기록. 뭐가 이렇게 거창해? 여기가 다시 열린 거야? 아니면 그냥 과거의 이야기를 보여주는 거야? 유신의 영웅 사카모토 료마. 하늘에서 거꾸로 떨어진 신의 창을 들고 타카치호의 하얀 오로치와 함께 새로 태어났다. 희대의 칼잡이 오카다이조. 사람을 베는 그 칼날에 숨겨진 천품은 사람을 지키기 위해. 근황당 숙의 타케치 즈이잔. 신조차 전율하는 그 담력은 시대의 흐름에 사라져간 무사의 긍지인가. 그자의 오른팔 타나카 신베. 죽음의 길을 여는 영혼의 외침은 과연 운요의 극에 이른 것일까? 운명에 인도받은 남자들은 이 땅에 모여 칼데아의 젊은 마술사와 함께 사람의 마음에 도사린 악신을 무찔렀다. 그리고 초슈의 길이나 타카스키 신사쿠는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응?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오, 여기에 다시 왔네. 어? 뭐야? 왜 살아있지? 당연하지. 어? 너도 모르는 거야? 야, 우리가 이렇게 웃으며 볼 사이는 일단 밥부터 먹을까요? 라멘? 응? 나눠서 먹자고? 우리가 그 정도로 친했었나? 아니, 누구 마음대로 이야기를. 멋대로 결정하지 마세요. 중요한 이야기? 뭔데? 어? 어? 너 부자 아니었냐? 갑자기 여기에 있었다고? 너도? 퇴거. 이 녀석이랑 계약이라. 일단은 나도 다른 서번트가 없음, 없어 보이니까 얘랑 해야겠죠? 일단은 동료인 걸로.
아니, 자기도 아쉬우니까 하는 거면서. 이 자식이 그냥 하지 말까? 알았어, 알았어. 아, 거참 생색은. 여전하시네요. 하지만 사장님, 또 뭔가 꾸미고 있죠? 아니요? 믿어도 되나? 그때도 분명히 뒤통수를. 어? 어? 뭐가 벌써 와? 어? 뭐야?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이 상황 네 작품 아니야? 너 모르는 거 맞아? 나는 당연히 모르지. 네가 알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쟤들은 누구 명령을 따르는 거야? 오케이. 그래, 어쩔 수 없네. 실력은 충분하겠지? 오케이. 어때? 이것이 마력이다. 그렇지, 그렇지. 배짱 말고 실력을 보여달라고. 어? 어? 야! 그러니까. 아니, 뭐 하는 거야, 너? 쟤들도 못 이겨? 그런데 시끄러졌잖아. 야야야! 지원군? 나 뭐 없나? 내 그림자 군단은?
야, 있었으면 진작에 썼겠지. 비장의 무기라서요. 어? 네가 왜 여기, 여기서 나와? 아니, 형이 왜 여기서 나와? 본부엔 누가 있는데? 건물은 그대로인데? 누구한테 하는 말이야? 총수. 누가 총수죠? 누구야? 무슨 꿈? 뜻이 정해지면 기계가 서, 솟는 법. 누구지? 새로운 흑막. 누구일까요? 자, 죄송하지만 오늘은 제가 일이 좀 있어서 지금 좀 나가봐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올리고 내일부터 또 마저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뵙죠. 오늘은 여기까지.